7월 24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국내 증시에서 2차전지 섹터가 국내 증시의 자금을 싹 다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국내 증시에서는 2차전지밖에 보이지가 않네요. 과연 얘네가 언제까지 갈까요? 차트를 보면서 한번 흐름을 감지해 보시죠. 포스코 퓨처엠의 차트입니다. 보이시죠? 엄청난 슈팅이 나오고 있어요. 이 기울기를 보십시오. 이때를 능가하는 것 같아요. 그쵸? 얘가 과연 거래량도 터졌고요. 언제까지 갈지 포스코 퓨처엠입니다. 엄청난 슈팅이에요. 거의 수직입니다. 수직으로 섰고요. 그 다음 에코프로 BM을 볼게요. 에코프로 BM 마찬가지죠. 엄청나게 섰어요. 지금 수직으로 섰습니다. 이때 랠리에 더해서 가장 큰 수직 길일 것 같아요. 지금 상승률을 보게 되면 엄청납니다. 이미 대형주인데, 그쵸? 이때를 다 능가했고요. 지금 보시면 이 랠리를 한번 봐보세요. 이 랠리, 거래량, 그리고 회사가 성장하는 건 다 알죠? 성장을 미친 듯이 하는 것도 다 아는데 성장폭, 주가가 어디까지 반영했을까요? 지금 얘네가 성장하는 것 대비해서 엄청나게 지금 찍고 있다. 미디어에서 온통 환호를 보내고 있다. 가격도 폭등이 나오고 있다. 환호하고 있다. 요게 쉬어줘야 셀트리온 쪽으로 자금이 오겠죠. 저는 시그널이 올 것 같아요. 시차가 계속 시차가 생각보다 좀 나고 있는데요. 시간차는 두겠지만 수급은 올 수밖에 없어요. 지금 에코프로 BM, 에코프로도 보시죠. 엄청나죠? 얘는 그나마 고점을 좀 뚫어가지고 계속 뚫어서 슈팅폭이 그다지 강하진 않아요. 그러나 여기서부터 보면 엄청나죠? 여기를 보면 굉장히 강하게 가고 있고요. 이 랠리를 보십시오. 요 랠리. 얘가 진짜 성장을 하는데 이만큼 기업 가치가 성장을 해요? 주가가 진짜 많이 달려왔다라는 걸 반증하십니다. 쉬는 것도 정상인데 생각보다 시간차로 달려나가고 있는 겁니다. 개인들에게 끊임없이 들어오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다. 저는 그 생각이 듭니다. 미디어와 가격과 차트와 모든 부분이 포모의 현상이 나오고 있다. 자, 그리고 LG 에너지 솔루션. 대형주도 얘도 반등이 나왔어요. 4.9 상승폭이 크죠? 이 정도면. L&F 얘도 반등이 나왔습니다. 4.85. 근데 중요한 건 얘네들은 고점을 뚫어버렸죠. 그쵸? 얘네보다는 강하진 않아요. 삼성 SDI도 반등폭이 나왔다. 어쨌든 중요한 건 국내 증시의 자금출의 흐름을 지금 미디어에서 봐도 상승세에 이어가 나가는 에코프로, LG화학, 삼성 SDI, 삼바까지 제쳤다. 포스코홀딩스.
황제주 에코프로 상승 마감, 계속 상승세 이어나가는 에코프로. 여기 보이시면 실시간 속보예요. 주요 뉴스. 온통 2차전지로 도배가 되고 있습니다. 그쵸? 감이 오셔야 돼요. 얘가 언제 꺼지느냐에 따라서 자금줄이 옵니다. 꺼집니다. 이 정도면 꺼질 수밖에 없어요. 시간차가 계속 나고 있는데 꺼집니다. 자, 코스피 시장의 흐름을 좀 볼게요. LG에너지솔루션 4.92, 포스코 홀딩스 16.52, 삼성 SDI 3.79, 그리고 포스코 퓨처엠 10.50, SK이노베이션 11.21. 온통 2차전지가 자금줄을 빨아들였다. 자, 그러면서 코스닥도 볼게요. 에코프로 BM 6.30, 6.03, 에코프로 1.57, L&F 4.85. 2차전지 섹터가 자금을, 국내 증시의 자금을 싹 다 빨아들였습니다. 자, 분명한 거는 저건 꺼집니다. 꺼졌다가 다시 가야 돼요. 생각보다 시차가 나고 있는데 꺼질 때, 그때 한 타임 시차를 두고 제약바이오로 들어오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더 그게 확신이 듭니다. 저의 불꽃 랠리를 보면서 신영증권, 코스닥 에코프로 쏠림 현상 2018년 셀트리온과 유사하다. 코스피 상장 이전과 유사하다. 그때 랠리와 비슷하다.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중요한 건 얘네가 이 엄청난 랠리, 여기까지 이해할 수 있어. 요 물량을 소화하고 다시 한번 엄청난 랠리, 거래량이 이만큼 나왔어요. 이게 에코프로였고요. 에코프로 BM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엄청난 랠리, 이미 대형주가 되었습니다. 국내 대형주. 얘는 셀트리온을 제꼈어요. 그리고 아까 보셨던 포스코퓨처엠 마찬가지죠. 엄청난 랠리였습니다. 요게 쉴 때 셀트리온 쪽으로 올 수밖에 없겠죠. 자, 셀트리온은 신바동 자체가 오늘 2.38 빠지면서 얘는 미친듯이 급등 나오고 있는데 얘가 빠지면 어때요, 여러분들? 이제 바닥에서 많이 기어가지고 조금 반응이 없으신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 좀 기다려보자 이런 분도 계실 것 같고, 아니면 일부 사람들은 학을 뛰네, 이제 이런 거 좀 지나지 않았을까요? 이제 아시잖아요. 2차전지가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꺼질 것 같죠? 꺼져야 이쪽으로 옵니다. 그게 시간차가 조금 더 슈팅의 기간이 나고 있는데 올 때를 기다려야 돼요. 지금 가격 하락 반응하지 마십시오. 의미 없습니다. 왜? 주가는 여기서 놀고 있으니까. 그쵸? 이럴 때 파란불을 켜놓고 저기는 빨간불을 미치게 달려나가면서 결국 포기하게 만드는 그들의 전략 똑같습니다. 자, 기간 8개월이면 아시죠? 엄청난 랠리 보일 수 있습니다. 순식간에 흐름은 바뀝니다. 자, 셀트리온은 오늘 2.38 하락했고요. 헬스케어 한번 보겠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오늘 2.58 마찬가지 흐름이에요. 큰 차이는 없어요. 셀트리온 삼형제는. 제약도 오늘 0.60 강보합권이었는데 거의 바닥에서 똑같이 기고 있더라.
자, 미디어에서 언급했던 셀트리온 2018년도도 돌아가 볼까요? 비단 셀트리온뿐만 아니라 2018년도에 제약바이오 열풍이 불었죠. 제약바이오의 고포가 불었습니다. 바람이. 이때 셀트리온뿐만 아니라 제약바이오로 온기가 다 퍼져나갔었다. 그게 2차전지 섹터에서 현재 보여주고 있는 비슷한 흐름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게 한번 꺼졌다가 진짜 다시 가겠죠. 긴 랠리와 함께 그 시기를 기다립니다. 원래 주도주는 시간차를 두고 바뀝니다. 그게 생각보다 delay가 좀 되고 있을 뿐이죠. 소외되게 더 만들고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지금 가격은 단 1의 의미도 없다. 자, 그러면 오늘 공매도 매매 비중과 함께 수급의 흐름 한번 쭉 한번 살펴보시죠. 셀트리온 공매도 매매 비중 4.43, 거래량은 66만 3천 주, 오늘 2.38 하락. 셀트리온 헬스케어 공매도 매매 비중 11.52, 거래량은 89만 9천 주, 오늘 2.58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 공매도 매매 비중 8.10, 거래량은 47만 8천 주, 오늘 0.60 강보합권에서. 삼형제의 수급을 간단히 볼게요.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쌍끌이 매도가 나왔고요. 셀트리온은요. 외국인 6만 3천 주, 기관 5만 5천 주, 이 중에 연기금이 2만 1천 주, 금융투자가 14,000주, 보험 7,900주, 투신 만주가 나왔습니다. 자, 개인 창구를 통해서 계속 110만 주, 이게 그래도 좀 줄었어요. 외국인 기관이 한 달 동안 44만 주, 그리고 130만 주 매도가 나왔다. 이게 바뀌어야 되겠죠? 어쨌든 조금 줄어가고 있습니다. 폭이요. 헬스케어, 얘도 쌍끌이 매도가 나왔고요. 기관 9만 9천 주, 외국인 3만 9천 주 매도, 개인 창구를 통해서 13만 7천 주가 나왔습니다. 기관 9만 9천 주 매도는 사모펀드가 대부분 담당했어요. 11만 5천 주, 투신 1만 6천 주 매도가 나왔고, 연기금과 금융투자는 각각 1만 6천 주, 14,000주 매수가 나왔고요. 개인 창구를 통해서 126만 주 매수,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18만 주, 143만 주, 한 달 기준으로 매도가 나와 있다. 이 폭도 개인의 매수폭이 좀 줄었고요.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 폭도 기존 대비해서는 조금 줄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수급의 흐름의 전환점이 바뀌는 게 아까 보였던 2차전지 랠리가 끝날 때 그때 들어오겠죠. 자금을 쏠 수 있는 명분을 찾을 겁니다. 그리고 소외되게 만들어서 더 학을 뛰게 만들어서 이미 포기하게 만들고 싶겠죠. 근데 시간이 이제 오래 지났잖아요. 반응하지 마시고 이제 반응 안 하시죠? 우리 때를 기다리면 됩니다. 순식간에 어느 순간에 기준점은 바뀔 겁니다. 제약은 기간이 82,000주 순매수, 개인 창구를 통해서 43,000주, 외국인은 38,000주 매도가 나왔다. 기관 82,000주 중에서는 금융투자가 7만 주 매수했고요. 사모펀드가 12,000주, 그리고 개인은 한 달 기준 40만 주, 기관은 41만 주 매도였다. 요 물량이 개인 창고로 고스란히 넘어갔습니다. 외국인은 보합이었고요.
자, 삼형제 다 수급이 좋지 못하죠. 바닥권이니까 당연히 좋지 못하겠죠. 그러나 그들은 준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 2차전지의 랠리를 보면서 그들은 선수잖아요. 이 랠리가 언제 끝낼지 지켜보고 있을 겁니다. 개인들한테 또 물량 넘기고 있을 겁니다. 미친 듯이. 뭐 외국인 창구를 통해서 매집하는 것처럼 보이나 제가 보기에는 가격만을 보면 넘기는 흐름으로 보인다. 저는 창구 이런 거 흐름보다 차트의 흐름을 보는 거예요. 이거 거래량 그리고 전체 흐름, 요 상태는 다 들어오라고 신호를 보는 신호가 생각보다 좀 길어지고 있을 뿐이지 반드시 꺾여 내려온다. 그럼 이때 꺾여 내려올 때 우리 시간을 기다리면 됩니다. 자, 셀트리온의 오늘 호가창. 신한 창구가 당연히 출근을 했겠죠? 자, 셀트리온의 현재가 창입니다. 신한은 정말 진짜 제가 방송을 한 뒤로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출근을 하지 않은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JP모건 여기에 매도를 통해서 통제가 되고 있다. 변함이 없다. 얘네 창구의 흐름이 보일 때, 외국계 창구들이 좀 많아질 때, 수급이 이 제약바이오로 넘어올 때, 2차전지가 꺾일 때, 대세적으로, 추세적으로 꺾여서 쉴 때, 이때를 기다려야 됩니다. 지금은 모두가 2차전지를 외치는 기간이 조금 더 길어지고 있습니다. 고개 꺼졌을 때, 그리고 셀트리온의 실적 반등과 모멘텀이 겹쳐지게 되면서 상승 나올 수 있는 시기를 우리는 평상시와 똑같이 진행하면서 계좌잔고를 보지 마시면서 계좌잔고는 지금 전혀 단 1의 의미도 없다. 여유자금 있으면 담으십시오. 없으시면 그냥 평상시와 똑같이 지내시면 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